자, 맵을 건너뛰자. 아싸. 생각만큼 쉽게 되진 않네요. 방금 저쪽에 링이 있었는데. 왼쪽에 뭐가 있죠? 아무것도 없었구나. 아이고 쌍! 함정 봐, 함정. 월.
이거 보스가 그 쓸모없는 개죠. 아, 그렇지. 압사하는 얘. 네 번째 있습니다. 샹, 셋, 넷, 둘, 셋, 넷. 항상 저게 주기가 일정하더라고요. 소닉 시리즈는 음악이 만약에 별로였다 그러면은 되게 지루하고 어려운 게임이 됐을 거야. 근데 사실 음악이 모든 스테이지가 다 평균 이상이니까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? 어이샹. 어이샹. 오! 샹. 아이샹. 결국이 당하네.
길이 이거였구나. <laughs> 짜가지고도, 어우, 저 압사네, 압사. 짜가지고도 날아가는 거 쓸 수 있네. 응? 여도 큰 보석이 있는 곳 아닌가? 아니었나? 요 다음 부분이었나? 다른 부분이었나 보네. 저 뭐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아닌가? 일단 넘어가죠. 왠지 바닥을 뚫고 갈 것 같은데.
야, 야, 야. 이거 압사입니다, 압사. 떨어지면 압사. 저희는 쉽게 깼고요. 그렇죠. 압사는 조심해야 돼. 압사는 항상 조심해야 돼. <laughs> 자, 이제 요 다음이 마지막 미션이지.